안녕하세요, 에이엠지입니다. 이번 차량은 벤츠 엠엘 이천십 년식 차량이고요. 지금 살짝 뜯어서 확인만 해놨는데 지금 고객님께서 안드로이드 올인원 구 인치 전용 안드로이드를 구매해 오셨어요. 카메라도 지금 고객님이 너무 흐리다고 하셔서 지금 순정이 여기 달려있죠. 근데 여기다가 하나 더 달 겁니다. 자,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장도 가능하시고요.
어우 음질 좋다.
흔들림 버튼 다 지원되고요. 자, 후방 카메라 라인도 파스 기능도 됩니다. 분할화면도 가능하시고요.
좀 물건 좀 받아놔요.
이게 받아놓고 팔기가 되게 어려운 게 제품이 얘네들은 계속 업데이트가 빨라요 좀.
어. 음.
근데 내가 이거를 갖고 있어서 바로 나가면 좋은데 늦게 나가버리면은 스펙이 낮아지면은 거기서 또 문제가 생기는 거지.
그치.
다 됐네요. 이상 없고 괜찮은 것 같아요. 자, 감사합니다. 이상 마치겠습니다. 에이엠지였습니다.